안녕하세요. A게임TV입니다. 자, 오늘 요거 사랑을 믿는 캐스타니 요거 제가 하나도 바꾸질 않았어요. 발렌타인 상자 요거를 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구입 가능하죠? 예, 구매했습니다. 어? 안 되나? 아, 부족하네? 뭐야, 하나도 못 사나? 이게 왜 1000개가 필요하네요? 아, 죄송합니다. 이게 <laughs> 아, 이거 시작부터 이거 <laughs> 헤매고 있네요. <laughs> 아니, 어떻게 된 거지? 없나? 500개. 사랑의 담긴 선물이 500개밖에 없네요. 이거 왜 500개밖에 없지? 제작으로 만들 수 있나? 잠시만요. 이벤트로 가서 사랑이 담긴 상자는 못 만드나요? 지금 파편도 지금 부족하고, 저거는 다른 거였나? 사냥을 해서, 사랑의 증표 만들 수 있고요. 요거 해야 되고, 사랑이 담긴 룬 상자. 저거는 제가 사냥을 통해서 획득해야 되는가 본데요. 잠시만요. 몬스터 해피 발렌타인. 아, 이게 해피 발렌타인 여기서 구해야 되는구나. 1층에서 사랑을 찾는 여자. 잠깐만, 이게 이쪽 몬스터에서 사랑을 찾는 여자. 아, 얘를 잡아야 되는데, 잠깐만, 이거 제작으로 바꿀 수 있지 않나요? 그쵸? 제작 이벤트에 가서, 예, 말씀해 주셔가지고요. 이게 상자, 예, 바꾸라고. 잠깐만, 이거는 사랑이 담긴 선물. 사랑이 담긴 선물. 이거 max로 바꾸면 되나? Max. 사랑이 담긴 선물로 한번 바꾸겠습니다. 상자 어디 갔어? 상자 요거 열어서, 예, 요걸로 max로 선택해서 바꿨습니다. 아, 이거부터 도감부터 등록할게요. 지금 사랑의 증표를 여기다가 등록했습니다. 와, 4485나 증가했습니다. 와, 어마어마하다. 자, 여기서 요거 이제 살 수 있겠죠? 구매. 그 다음 것도 살 수 있나? 그 다음 것도 구매. 그 다음 거는, 아, 그 다음 게 부족하다. 아이, 그 다음 게 안, 수량이 제가 지금 부족하네요. 또 없나? 뭐 바꿀 수 있는 게 없나? 초콜릿으로 이거 바꿔지겠죠? 잠깐만요. 제작 가가지고, 이벤트에서 초콜릿으로 상자 바꾸고 싶은데요. 바꿔주세요. 아니, 이거, 뭘로 바꾸지? 사랑의 파편으로 저걸 사랑을 선물을 할 수 있네요. 파편 일단 그래요. 파편으로 일단 만들어서 일단 중요한 거 저거 먼저 끝낼게요. 자, 상자부터 받아야죠. 자, 이게 몇 개가 필요하죠? 500개가 필요한데 지금 현재 제가 몇 개가 있죠? 500개가 필요한데 몇 개가 지금 부족한 거야? 와, 너무 많아가지고요. <laughs> 재료가. 500개가 필요한데 88개니까요. 412개를 깔면 되겠네요. 자, 잠시만요. 요거에서 요걸로 412개 못하나? 이렇게 해야 되나? 이거 숫자 넣는 거, 아이고, 412개, 이게 선택. 네, 됐습니다. 그 다음에 밑에 거 사야죠. 발렌타인 선물 구매. 예. 한 번 더 사야 되네? 아, 이거 2회구나, 얘는. <laughs> 아이고. 아, 참, 이거 참 어리버리하게 자꾸. 400개인데, 400개는 바꿔도 안 되겠네요. 예. 400개니까 이게 500개죠. 이거 결국 부족하네. 이 던전 돌아가지고 저거 좀 모아야겠습니다. 그럼 일단 상자 한번 열어볼게요. 이게 뭐죠? 발렌타인 상자 1. 길드 코인, 잉크 상자, 사랑이 담긴 상자. 요거 열으니까 예. 강화의 달콤한 제작서 상자 뭐 이런 것들 여러 개 주네. 다 확률이겠죠? 예. 특별한 스킬 북 조각서 뭐 주는가 한번 좀 볼게요. 설정에서 시스템으로 놓고 한번 보면은 짜잔! 스킬 북 조각서 1500개. 골드 상자는 필요 없고요. 다 명예의 증표 5500개. 제작서 상자 이건 뭐야? 뭐 주는 거지? 어휴, 글이 너무 빨리 지나가서요. 강화의 조각 변신 500개, 길드 코인 1100개, 잉크, 아, 초록색 잉크, 아, 룬 상자. 룬은 뭐 많이 주겠지? 어? 룬. 예. 일반 룬 마력, 아유, 일반 룬, 네, 지나가 버렸습니다. 네, 아무튼 룬도 많이 획득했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참, 제가 지금 요게 길드가 이제, 길드 그걸 살 수 있어요. 길드 상점에서. 아, 다른 분들은 벌써 다 하셨는데, 제가 좀 너무 늦게 해가지고, 길드 인장, 네, 어? 못 사나? 아, 11만 2천 개 있네요. 12만 8천 개가 있어야 되는데, 길드 인장, <laughs> 아, 살 수 있는 줄 알았는데 못 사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오늘 삽질 많이 하네요. 네. 그러면은, 그거 할 수 있나 그러면 룬 좀 더 할 수 있을까요? 룬 좀 보겠습니다. 피해 감소율 무시. 아유, 전설룬 마력이 치명타 피해. 요건 할 수 있나? Max. 아우, 전설룬 마력이 많이 부족하네요. 그렇다고 영웅룬을 좀 하자니 너무 아까운데, 희귀룬으로 영웅 만들고 영웅으로 전설을 만들까요? 이게 뭐가 좋을지. 근데 그리고 이게 퍼센트가 있습니다. 이게 60% 확률이라서요. 실패하면 또 타격이 커서 이거 룬을 계속 이렇게 강화해서 위에 올려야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예전에는 좀 올리긴 했는데, 아, 이게, 100만 됐네? 지금 100만 나왔습니다. 다행이다. 100만 나왔으니까. 그럼 일단 자파상점에서 지금 돈이 많아서요. 여기 변신 주문서, 네, 좀 구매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주문서 max, pet 소환 max. 예, 변신 주문서 max, pet 소환 max. 변신 max, pet max. 이렇게 좀 구매를 해놔야지 돈이 안 넘칩니다. 지금 제가 요거 얼마나 샀죠? 43만 개. 예, 뭐야? 아닌데? 43만 개? 43만 개 이렇게 지금 획득해가지고 있네요. 많이 샀다, 사기는. 네. 그래서 보상으로 이런 것도 주네. 멀린의 펫카드. 아, 신화 못 먹은 지 꽤 오래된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하나 저 보상으로 먹을 때가 됐는데요. 데일리 맞아. 데일리 월드에서 이게 코코넛, 카카오인가 주죠? 이거 아닌가? 카카오 열매를 주는데 이게 여기서 받는 게 나을까요? 예전에는 딴 데서 받는 게 낫는 게 있었는데 제작에서 이벤트에서 카카오 열매를 지금 멀린 요거 남았거든요. 딴 서버로 해서 이런 거 차라리 이거 받는 게 낫죠. 영웅 강화 조각. 네, 이거는 카카오를 제가 실수한 것 같아요. 카카오를 카드 요걸로 하나 하는 게 아니라 이걸로 했어야 될 것 같아요. 어떤 얘기냐면은 저게 카드 저거 받는 것보다 요 뒤쪽으로 가서요. 서버 하나 아무 때나 들어가겠습니다. 이것도 아마 공략에 벌써 형님들 올려놨을 것 같아요. 저 카드 저 받는 것보다 이렇게 1서버 같은 데 가가지고요. 저기서 접속을 하나 하고요. 접속을 하고 여기서 이제 월드를 받는 거죠. 자, 데일리 가서 월드 보상. 아, 렉이다. 월드 보상. 월드 보상을 여기서 받아버리는 거죠. 그래서 월드 보상을 받은 다음에 여기서 보상을, 공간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하하, 이거 잠시만요. 제일 상점에 가까운 데가 여기 아나토리아로 워프 해가지고요. 여기다 좀 집어넣을게요. 창고 관리에 들어가서 뭐 집어넣을 게 있나? 이런 거 좀 보관하고, 예. 보관할 게 뭐 별로 없죠. 보관할 게 별로 없네. 좀 가진 게 별로 없다 보니까 보관할 것도 별로 없네요. 네, 이런 것들 조금 몇 개, 예, 보관 좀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보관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상자를 열면 이게 뭐야? 달콤한 룬 상자. 아, 그쵸. 이거 룬도 전 나중에 옮기면 되니까요. 여기 해놓고, 최상급 멀린도 나중에 저기로 옮기면 되고, 신화도 옮기면 되겠죠. 카카오 열매를 여기서 던져, 아니다, 아니다. 제작에 가가지고 이벤트에서, 이게 불편하네요. 굳이 이거 할 필요가 없나? 네, 이걸로 제작해서 이게 귀찮은 일이긴 하네요. 즉시 바로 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해서. 그럼 여기서 이것도 확률인가? 확률이죠. 2000개까지 나올 수 있네요. 짜잔, 1800개 나왔습니다. 네, 여기 1800개. 이게 이득이 조금 귀찮긴 하네요. 한 달 기다려, 한 달? 지금 15일이니까 조금만 더 기다렸다가 얘를 옮기고 싶으면 옮기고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제 저 카드보다는 조각이 낫다라는 생각에서 이렇게 옮겼습니다. 형님들은 혹시 어떻게 하시는지 궁금하네요. 자, 아지트로 입장에서 저거 먹자고 이게 <laughs> 이동 한 달 이득인가? 결국 오랜 시간 지나고 나면은 다 저게 이제 조금씩 조금씩 쌓여가지고 강해지는 거긴 한데요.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는 것 같기도 합니다. 네, 여기 가가지고요. 다시 본서버로 돌아가겠습니다. 저는 저 카카오 열매를 저런 식으로 이전에는 분명히 저게 좋아가지고 게시판에 글을 올려놓은 형님이 있어가지고요. 아, 내가 실수했구나 라고 생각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이번에 카카오도 좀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한번 해봤는데 차라리 안에 들은 카드를 빨리 까는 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요. 자, 데일리 보상 받겠습니다. 보상 받고요. 이벤트 받고, 그 다음에 길드 아지트 가가지고 아지트에서 네, 영광의 분수. 아, 영광의 분수를 맨 위로 올려주시면 안 돼요? 길드 보스 물론 많이들 이제 상위 길드는 많이 하지만은 대부분 일반 유저들은 영광의 분수를 많이 하지 않나 싶은데요. 좀 편리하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와, 이거 안 되겠다. 시스템을 켜놓지를 못하겠습니다. 워낙 이렇게 많이들 카드를 열고 하다 보니까. 네, 멀린 카드. 아, 여기서 까지 말고 던전에서 돌리면서 해야죠. 요즘 제가 <laughs> 던전에서 해야 되는데, 아, 무한의 탑도 가야 되겠다. 아, 야, 여기서 안 되죠. 마을에서 해야 되죠. 마을에 가서 지금 100만이나 됐으니까 한 칸 이전보다 최고 기록을 좀 깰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 네, 여기 가가지고 보스 오토. 자, 100만. 야, 100만이라는 숫자가 달성이 되긴 했는데 많이 기쁘지가 않습니다. 왜냐면 목표를 잡고 하긴 했는데 지금 다른 형님들이 그 200만 가까이 가지 않습니까? <laughs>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laughs> 빈곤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자, 요거 잡아주고요. 얘들 이것도 어렵지 않게 요거 깰 것 같습니다. 26층.
우편으로 요거 온 거 받고, 또 요것도 금방 깨면 또 받아야죠. 몇 마리 남았어? 한 마리 남았네요. 한 마리 끝. 그 다음에 네 번째 4라운드. 예, 요것도 금방 깨고요. 데미지가 이제 100만이 넘었는데 이제 목표를 어떻게 잡을까요? 110만? 근데 100만 이게 한 칸 한 칸 올리기가 힘들었어요. 예, 딴 서버에서 이제 룬이나 카드를 좀 들고 오면은 모를까. 이게 도감 작업만 해가지고는 좀 어려울 것 같기도 하고요. 지금, 예, 던전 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만료 다 했고요. 월드 던전 가볼까? 월드 던전 가면은, 예, 죽기는 하는데요. 그래도 뭐 2000년 신전, 네, 또 가가지고 또 <laughs> 목숨 걸고 또, 왜냐면 여기서 이제 5번까지 죽어도 되잖아요. 예, 5번 죽을 각오하고 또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밤 12시가 넘었는데요. 예, 설마 12시라 좀 없겠죠? 예, 그렇게 슬쩍 기대를 하면서 저 뒤쪽으로, 네, 뒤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여기 있으면 안 되겠다. 사람들, 여기 좋다, 여기 좋다. 예, 여기 좋습니다. 여기서 사냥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돌리면서 카드, 예, 오늘 <coughs> 카드 다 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안 열려? 지금 12시가 돼가지고 사람들이 보상을 받아가지고 다들 카드 까고 이러다 보니까요. 이게 되게 좀 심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서버에서 이게 감당이 되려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카드를 열고 있어가지고요. 이럴 때 카드 까면은 좀 좋은 게 나올까요? 그냥 개인 확률일까요, 이게? 서버 확률은 아니겠죠? 다 개인 확률로 이렇게 계산을 하겠죠. 이거 영웅 펫 카드 이거 하려고 이렇게 일부러 놔둬놨는데 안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그냥 다 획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저 더 늘어날 것 같아요. 그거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우, 안 될 것 같아요. 던전, 예, 충전석 max로 이거 열고요. 그 다음에 상급 던전 충전석, 뭐 이제 저주받은 축복받은, 요거 장신구도 모두 열고요. 이 빨간 상자는 열어가지고 판매해야죠, 아이템을. 그쵸? 밑에 요거 200개 이런 것들도 열어가지고 나오는 아이템들 판매해야 되는데, 제가 지금 판매를 못 해가지고요. 월드마스터, 월드 던전 마스터, 멀린 소환 상자 이것도 있네요. 멀린도 알고 열고요. 조금 내려왔더만 사냥이 안 되네. 네, 여기서 제가 지금 설정을 안 해놨나요? 10m 해놨는데 그리고 용심장, 던전 마스터, 그 다음에 클리어, 예, 클리어. 그 다음에 이건 뭐야? 특별한 골드 필요 없고, 발렌타인 기념 룸꾸러미, 빛나는 재료, 음식 상자 열고요. 골드 상자, 저녁 선물 상자 10개, 7개, 8개, 아침 선물 상자도 있습니다. 정기점검, 임시점검, 임시점검, 정기점검도 다 열고요. 그 다음에 발렌타인 7일차. 네, 상자 열 수 있는 거 다 열었습니다. 아, 요거 팔아야지, 이거. 축복받은 최고급 강화 주문서 주셨거든요. 요거 250 다이아네요. 250이니까 258에 팔겠습니다. 요거는 필요하신 분들이 많아서요. 예, 싸게 안 팔아도 됩니다. 이거는 258, 어디 갔어? 와, 저 밑에 있는 거야? 네, 258로 올려가지고 팔겠습니다. 요즘 상점에 물건을 제가 많이 올려갖고 팔지를 않다 보니까 다이아 수급이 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이게 상점에 물건을 좀 올리고 판매를 해야 되는데요. 최고급 장신구 강화 주문서 요건 얼마죠? 최고 115 다이아네요. 119 다이아에 판매하겠습니다. 이것도 잘 팔리는 거라 없어서 못 파는 것들은 싸게 팔 필요가 없습니다. 119에 어디 갔어? 네, 요거는 언젠간 팔리는 거니까 팔리는 거라서요. 이거 왜 팔리냐면은 도감 작업 여러분들 하실 때 11강, 12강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럴 때는 꼭 저걸 써야 되기 때문에요. 예, 저거는 꼭 필요한 아이템이라서 저렇게 팔면 되고요. 자, 어디 있지? 뭐가 많이 있으면 4, 5, 5, 5, 6, 5, 5, 8. 아, 팔릴만한 게 없습니다. 8짜리 이거 팔리나? 8짜리 95 다이아. 오, 이거 좋다. 94에 팔아야지. 이게 94에 요렇게 올려놨습니다. 올려놓고 나머지들은 팔릴 게 아닌 것 같아요. 이런 거 5짜리 이런 거는 팔리지가 않더라고요. 이게 예, 5짜리만 29다이아. 이거 누가 사나? 29에 올린다고? 그럼 28에 올려야 되겠다. 방금 뭐였지? 뭐 본 거지? 생명. 안 팔려가, 잘 안 팔립니다 이게. 왜냐면 주워가지고 다들 도감 작업들을 다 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카드가 최상급 동정 필요 없고, 이건 방금 주운 건가 봅니다. 예, 멀린 열고요. 다 열고, 멀린 카드가 많이 있네. 3장이나 되네. 그 다음에 멀린 요것도 3장, 예, 요것도 3장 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냥 일반 카드, 그 다음에 일반 카드. 아, 이거 오늘 요 전설 뽑기는 힘들 것 같은데요. 전설 뽑을 수가 있을라나? 네, 이렇게 했고요. 자, 나머지는 뭐 다, 팩카드 예티.
예테고 크림슨 아이 3개. 네, 다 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와서 변신해야겠죠? 자, 변신 확정, 변신 합성해서 희귀부터 희귀 돌리고요. 밑에 거는 돌려봤자 뭐 많이 올라오질 않아 가지고요. 빨간색 카드가 겨우 하나씩밖에, 두 개 나왔다. 다행이다. 예, 보상으로 소환하고요. 못 열고. 형님들도 예전에는 막 기대감 가지면서 막 쭉 뽑으셨죠. 근데 지금은 아마 대부분 다 저처럼 이렇게, 대부분 다 이렇게 하실 것 같아요. 로이자 나왔다. 예, 이렇게 영웅 확정, 예, 전설 확정. 다들 이제 그 강화를, 고강화를 다 하셔가지고요. 예, 그 신화 없는 카드가 거의 없잖아요. 예, 다들 신화들, 카렌. 여긴 실패했습니다. 예, 신화를 못 뽑았고요. 신화 이거, 카드 추출을 안 했구나. 카드 추출. 예, 카드 추출했고요. 그래도 지금 안 될걸요. 카드 추출을 제가 안 한 이유가 있을 거예요. 이게 아마 수량이 부족해가지고 어디 갔어? 어휴, 이게 4,000개, 예, 이 4,000개, 2,000개 아직 멀어가지고요. 펫 쪽은 아마 오늘 신화를 아마 뽑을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합성에 들어가서 희귀 쪽 자동으로 놓고요. 오, 3장 나왔어. 1장, 3장, 와, 2장, 2장. 아, 하나도 안 나왔어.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도. 네, 합성해서 2장 또 없고요. 확정해서 영웅 확정. 합성 들어가 있습니다. 영웅 합성. 아, 배우 하나 나왔네요. 그리고 보상으로 마일리지 소환으로 하나 또 없고요. 확정해서 영웅 확정하고 전설 확정하고, 예, 후딱후딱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건 나 또 나왔어. 좋아. 영웅 확정, 전설 확정. 예, 이제 합성해서 이제 신화 뽑아야죠. 두 번 실패하면은 신화 나옵니다. 오, 예, 바드 나왔습니다. 바드 나왔고요. 확정해서 확정, 예, 확정. 카드 추출해야 되겠죠? 신화 카드, 하나밖에 안 나오니까 이거는 카드 강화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지금 얘 강화해야 되는데 얘 강화하려면은 8,000개가 들어. <laughs> 아이고, 8,000개, 8,000개 언제 모아. 네, 8,000개는 뭐 모으기 힘들고요. 네. 아, 저거 8,000개 언제 모으지? 아, 참, 형님들, 이거 질문. 요거를 얘를 하는 게 낫나요? 얘도 그냥 강화 하나씩 다 해가지고 컬렉션 효과 보는 게 나을까요? 컬렉션 효과 끝에 가면 보이죠? 신화 강화, 아이고, 이거 3까지 힘들고요. 이거, 아니야. 이거 말고. 예. 바드 강화하면 방어력 30인데, 이게 낫죠? 이게. 이거 할까? 카라 강화. 카라 강화.
예, 강화하면 이게 많이 높아지는데 하나만 밀지 말고 이거 강화시키는 게 낫겠죠? 모르겠다. 에이, 강화. 조금이라도 방어력 높일게요. 얘도 강화하고 얘도 예, 강화하고. 맞나 모르겠다. <laughs> 맞나 모르겠습니다. 예, 방어 높아졌다. 예, 방어 높아졌습니다. 아유, 노란색 별. 아, 이거 제가 <laughs> 말씀드렸는데, 건의드렸는데, 저 개발자님 이거 별 너무 안 보여요. 이거 별 좀 진하게 어떻게 안 됩니까? 이거 까만색 테둘레라도 좋으니까 별 좀 보이게 해주세요. 아우, 이 별 보이지도 않아. 네, 별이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아, 그러면은 변신도 그냥 강화 그냥 계속 하지 말고 얘도 강화시켜 버릴까요? 아르테미스 강화, 얘도 강화하면 방어력 막 30씩 오르고 이러는 거 아닌가요? 어비스 강화. 어우, 방어력 30이나 오르네. 방어력 30이면 크잖아요. 그쵸? 아, 그냥 강화할까? 아이, 예, 이것도 카드 강화해버릴게요. 이거 언제 저거 다 뽑겠습니까? 강화. 네, 과감하게 조금이라도 더 높이겠습니다. 강화. 사냥 잘하면 되죠. 뭐 이거 강화해가지고. 강화 완료. 됐어. 강화해서 가지고 지금 많이 오른 건가? 100만 3,800, 이게 오른 건지 안 오른 건지 모르겠습니다. 100만 넘어가니까 숫자가 뭐, 야, 이건 뭐 오르는지 뭐. 예, 일단 저렇게 해서 뭐 카드 쟤들도 강화 같이 좀 올리도록 할게요. 어차피 쟤들도 다 올려야 되는 거죠? 이게 뭐야? 뭐 좋은 거 하나 줬었네요. 두뇌 강화? 29, 28에 올리면 되겠다. 28. 두뇌 강화, 두뇌, 이 책이 많네요. 네, 28. 아, 두뇌 강화하는데 28다이만 싸죠. 네. 합성 좀 불 들어와 있습니다. 합성. 잠깐만, 길드 왜 불 들어와 있지? 제가 아까 보상 안 받았나요? 없는데? 다 받았는데? 왜 길드에 불이 들어와 있죠? 아, 참, 지금 통제구역 있죠? 무덤 3층, 제단 2층, 용돈 5층, 4.4, 5층, 4층, 4.5섬 통제구역입니다. 용던 1, 2, 3 섬은, 용돈 1, 2, 3 섬은 모르겠다. 아무튼 저게 통제구역이라 하니까요. 통제구역 뭐 구경 갈 수 있겠죠? 구경 간다고 뭐 조금 어쩔 수 없지만, 네. 6 전사 판금 갑옷. 오? 전사 판금 갑옷 비싸네요. 오, 150 다이아 나네. 이거 149에 팔아야겠다. 이거 왜 이렇게 비싸졌지? 이게 요즘 가격이 좀 들쭉날쭉합니다. 이게 보시면은 여러분, 이게 1전사 판금 왜 이렇게 비싸지? 이거 왜 이렇게 비싸졌을까요? 방어구를 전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위에 가격들을 한번 좀 볼까요? 각성 아너키퍼가 15만 5천 다이아. 예, 많이 비슷비슷한데 가격들이. 예, 각성 다 비슷비슷한데.
이게 빨간 게, 네, 이 가격들이 내려갔다가 다시 좀 올랐으면 13다이아, 18다이아, 13다이아. 네, 예전에 10다이아까지, 아이고, 아이고, 혼돈의 족밥. 아, 아니다, 흔든의 족밥이구나. 아이, 지금 저 PK가 저기 왔네요. 그러면은 저쪽 층 말고 잊혀진 신전 2층으로 이동해갖고 2층에서 사냥하겠습니다. 저 사람이 저거 다 돌고 오면은 또 여기 사냥을 하거든요. 그럼 여기서 또 죽으면 절로 가고, 저기서 죽으면 또 여기로 가고, 예, 그런 식으로, 예, 사냥을 하면 되니까요. 이쪽 가서 사냥, 이게 누가 하고 있네. 예, 초보자 타이틀을 달고 계신 분이 참 사냥해도 되나? 어휴, 이제 사냥하면, 여기도 다 사냥하고 있네요. 어디 구석에서 할 만한 데 없나? 이런데 구석에서 있으면은 괜찮겠죠? 사냥 되나? 요 구석에서 하면은 앞에 분들 다 죽고 나면은 제가 죽겠죠? 예. <laughs> 구석에서. 잠깐만, 이 사냥이 지금 안 되나? 아, 자꾸 사냥 되는구나. 예, 구석에다 이렇게 세워놓고, 예, 사냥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복구해야 되는구나. 네, 복구. 아, 이 닉네임, 그 리니지 같은 경우 닉네임 이상하면은 저 막 경고도 주고 하던데 여기는 그런 거 없어요. 저희 좀 눈살 찌푸리는 것들은 좀 아무래도 닉네임 아무리 자유롭다 하지만은, 아, 이게 참 제재가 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제가 보기엔 좀 너무 좀 그래서요. 예, 치고 일로 돌아가면 되죠. 근데 여기 자리가 별로 안 좋나? 여기 자리 좋네요. 와, 여기 자리 좋다. 근데 체력이 막 떨어지는 것 같은데요? 아, 괜찮나? 100만인데 좀 잡을 수 있어야죠. 그쵸? 100만인데. 어이, 좋다. 데슈루스 처치하기, 칼라드 처치하기. 제가 이거를 안 해가지고, 좋다. 여기 세워놓고 오늘 여기서 조금 죽을 때까지 좀 버텨보겠습니다. 아, 참. 뭐야. 네. 아무튼 영상 오늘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항상 시청해주시는 많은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다른 분들처럼 막 사람들 죽이기도 하고 막 현금 써가지고 막 이렇게 강화도 막 하고 하는 게 아니라 정말 <laughs> 무과금으로 소소하게 즐기고 있는데요. 이런 방송도 제가 300명씩이나 봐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는 게 아무래도 그런 분들에 비해서 너무 느려요. 뭐 느리기도 하고 막 잘 몰라서 삽질도 하고 뭐 이러는데요. 그래도 끝까지 이렇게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꾸준하게 영상 계속 올릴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게임TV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